자녀들에게 많이 했던 잔소리 중 하나가 아마도 언제 철들래? 이 말이 아닐까 합니다. 저도 참 많이 듣고 자랐고 제 아들에게도 많이 했고 하는 잔소리입니다. 제가 어릴 때 소년중앙이라고 하는 잡지가 있었는데요. 당시 어깨동무라는 잡지와 쌍벽을 이루는 어린이들에게 인기가 많던 잡지였습니다. 다양한 상식과 읽을거리, 특히 만화가 참 재미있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매달 사서 읽곤 했습니다. 그런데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에 입학하면서 아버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중학생이 되었으니 소년중앙은 그만 보고 공부에 좀 더 집중하여라. 그래서 저도 그러겠노라 약속을 드렸지요. 그런데 여러분, 6년 동안이나 줄곧 봐오던 잡지를 갑자기 끊는 게 쉬울 리가 없겠죠. 중학교에 가서도 여전히 그 잡지를 사서 읽었고요. 결국 아버님께 들키고 말았습니다. 그때 너 언제 철들래? 그러시면서 회초리로 종아리를 맞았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여쭤보니까 전혀 기억이 안 나신다고. 맞은 사람은 기억이 나는데 <laughs> 보통 남자들은 군대 갔다 오면 철든다 그렇게들 말하죠. 저희 아들이 다음 달에 벌써 제대를 합니다. <laughs> 이제 제발 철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철든다라고 하는 말의 이 사전적 의미는 사리를 분별하여 판단하는 힘이 생긴다, 이런 뜻입니다. 원래 철이라고 하는 이 말, 우리말로 계절을 뜻하지 않습니까? 봄철, 가을철, 제철 과일, 이때 이 말처럼 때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어떤 일에 있어서 최적의 때가 있다 이 말이고요. 나이가 들거나 삶의 경험이 쌓이면서 인간이 성숙해질 때, 그때를 두고 철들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철드는 것, 성숙하는 것은 시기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단지 어린 시절에 한정된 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하늘나라로 부르시는 그날까지 계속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신앙의 영역에서 이 성숙은 멈춤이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스스로 신앙에 철이 들었다 그렇게 느끼시나요? 삶의 어려운 순간에도 감사가 절로 나올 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막 생길 때 우리는 아, 나도 이제 좀 철들었구나 그렇게 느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직히 철들었다 하고 느끼는 때가 많으신가요? 아니면 철들려면 아직 멀었다 이렇게 느끼는 때가 더 많으신가요? 저는 제 자신에게 종종 야, 네 철들려면 까맣다 막 이렇게 말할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혹 제가 철없는 모습을 보이더라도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 조금 더 기다려 주십시오. 작년에 작고하신 시인 김남조 선생님의 시 중에 선물이라고 하는 시가 있는데요. 이 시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야 흙이온데 밀랍이듯 불 켜시고 한평생 돌이온 걸 옥에 문양 그으시니 난생 처음 이런 조화를 보겠네. 시인은 우리가 원래 흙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초처럼 우리에게 불을 딱 밝혀주시고 일평생 쓸모없던 돌 같은 우리에게 옥의 무늬를 새겨주셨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라는 것이지요. 이러한 깨달음을 얻고 이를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철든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이 시는 지난 1991년 시인의 나이 64살이 되던 해에 발표된 시입니다. 나이 들면서 예사로 보이던 일상의 것들이 하나님의 선물로 하나 둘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죠. 우리도 이처럼 나이가 들어가면서 신앙이 깊어지면서 철든 그리스도인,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예수님의 비유죠. 돌아온 둘째 아들의 비유입니다. 우리가 흔히 탕자의 비유다 그렇게 말하죠. 혹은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비유 이렇게도 불립니다. 오늘 이 비유에서 우리는 철든 아들을 만나게 됩니다. 길을 떠날 때, 집을 떠날 때는 철부지였지만 집으로 돌아올 때는 철든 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비유는 결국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며 철이 든 둘째 아들의 이야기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먼저 집을 떠났던 철없는 이 둘째 아들 한번 살펴봅시다. 이 둘째 아들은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집 밖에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세상은 넓고 시간은 막 빠르게 흘러가는데 자기는 그냥 집 안에 있는 거예요. 자신은 좋은 기회를 다 놓치고 있다 이렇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돈을 모아서 집을 떠날 수 있을까 궁리하다가 드디어 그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달려갔지요. 아버지, 저에게 돌아올 유산을 주십시오. 여러분, 그가 아버지의 조언을 들으려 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고려하지도 않았고 아버지의 생각이 어떤 것인지 관심도 없었습니다. 거기다 당시의 상속법이 어떤지에 대해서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상속법은 이랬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야 자녀들이 유산을 나누어 갖게 되는 겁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시면 유산을 달라고 해도 줄 수가 없는 거죠. 만약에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유산을 주십시오 그랬다면 매우 부적절한 요구인 겁니다. 이렇게 유산을 요구하는 것은 마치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으로 여기는 배은망덕한 행동입니다. 만약 이런 사실이 주위에 알려졌다면 아들을 욕하는 것은 물론이고 아버지도 좋은 소리를 못 듣게 될 게 뻔한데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 그럽니다. 그럼에도 아버지는 아들의 요구대로 유산을 나누어 주었고요. 둘째 아들은 그 재산을 팔아 멀리 떠났습니다. 그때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세상 물정을 너무도 모르는 철부지였던 거죠. 결국 둘째 아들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비참한 결말을 맞게 됩니다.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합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혐오하는 돼지들과 함께 살며 굶주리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둘째 아들은 그제야 정신을 차립니다. 누가복음 15장 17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이렇게 둘째 아들은요, 스스로 돌이켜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을 결심했습니다. 여러분, 철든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매일 스스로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됩니다. 둘째 아들처럼 아주 큰 잘못을 저지른 뒤에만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엇나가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과 다시 연결시키고 돌이킬 줄 알아야 합니다. 언젠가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중세시대 기독교를 뜻하는 종교라고 하는 라틴어가 어떤 뜻이냐면 다시 연결하다, 이런 뜻이었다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살다 보면 세상의 가치관에 오염되기 쉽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삐뚤어진 삶의 자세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과 느슨하게 연결되기도 하고 어떨 땐 아예 하나님과의 그 연결이 끊어지기도 하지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께로 다시 연결하고 연결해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는 철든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시간을 갖고 계십니까? 지금의 신앙에 안주하지 말고 주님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철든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물론 우리를 붙잡아서 놔주지 않으려고 하는 세상의 공격이 있을 수 있겠지요. 하지만 우리를 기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흙이었는데 불을 켜주시고 돌이었는데 옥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믿으며 날마다 주님께로 주님께로 돌아가는 삶, 그 삶을 사는 것이 철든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날마다 주님께로 돌아가 철든 신앙인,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둘째 아들이 철이 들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그의 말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12절에 보면 그가 집을 떠날 때는 아버지에게, 아버지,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어떻게 해요? 내게 주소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집으로 돌아올 때는 어떡합니까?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이렇게 말한다니까요. 여러분, 여기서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라고 말할 때 보소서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의 원래 의미가 뭐냐면 만들다의 뜻입니다. 만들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욥바의 도르가라고 하는 여인이 등장하고요. 이 도르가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겉옷과 속옷을 만듭니다. 바로 이때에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자신을 종으로 만들어 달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영어 번역인 King James Version이나 NIV에서도 make, 만들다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내게 주십시오 이렇게 말했던 둘째 아들이 나를 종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말이 달라졌다는 것이지요. 둘째 아들은 한때 주십시오에 익숙했습니다. 자기가 요구하는 것을 아버지가 다 해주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버지의 자식 사랑의 표현 방법이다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아버지 뜻대로 저를 만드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둘째 아들이 철이 들었다는 신앙적 변화를 보여줍니다. 아버지, 나를 만드십시오. 아버지, 나를 종으로 만드십시오. 아버지의 뜻대로 저를 만드십시오. 이제 제 뜻은 없고 오직 아버지의 뜻만 있습니다. 저는 어리석은 철부지 어린아이였습니다. 이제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둘째 아들이 철이 들었고 말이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 나를 종으로 만드십시오 이렇게 말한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말 그가 종이 되었을까요? 더 비참한 삶을 살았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더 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로를 받았습니다. 아버지 제게 주십시오 이렇게 말할 때 그는 상속을 받긴 했지만 다 탕진하고 거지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나를 만드십시오 이렇게 마음 깊은 데서 나오는 말을 하자 그는 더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아버지가 말하죠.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옷을 그에게 입혀라. 신을 가져와서 신기고 반지를 그의 손가락에 끼워라. 그 집에서 가장 좋은 것들, 아버지의 창고에 쌓여 있던 부요함, 이 모든 것들이 이 둘째 아들에게 돌아간 겁니다. 이 둘째 아들에게 아낌없이 주어진 겁니다. 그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최고의 선물을 받은 셈이지요. 그가 마음 뜨겁게 아버지의 뜻대로 저를 만드십시오 이렇게 부르짖었을 때에 반지와 옷, 음악과 춤, 아니 이것보다 더 귀중한 아버지의 사랑이 만들어갈 미래, 이 미래까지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언제 신앙의 철이 들까요? 둘째 아들처럼 그렇게 기도할 때 신앙의 철이 드는 겁니다. 아버지, 저에게 주십시오. 이런 기도에서 아버지, 나를 만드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 신앙의 철이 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건 뭐 잘못된 기도일까요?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기도들 잘못된 기도일까요? 누가복음 11장 9절에 보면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우리 주님 분명히 구하라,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라고 그러셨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6장 11절에 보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주십시오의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기도가 잘못된 기도입니까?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주십시오 기도하는 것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지요. 하나님께 주십시오 얼마든지 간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고 삶의 경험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에서 나를 만드소서라는 기도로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선한 계획에 우리 자신을 맡기는 그런 기도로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 뜻대로 하려고 하는 그 열망은 줄어들고 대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는 열망이 더 커지는 거죠. 인생의 여정을 따라 우리는 성공을 만나기도 하고 실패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기쁨과 아픔을 겪기도 하지요. 그러면서 우리의 인생이 단련되고 우리의 마음속에서 주십시오의 기도가 아버지, 나를 만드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저를 인도하소서, 이런 기도가 절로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신앙이 성숙해지고 신앙의 철이 드는 겁니다. 설교의 도입부에 소개해드렸던 김남조 시인의 시 선불에 보면 또 이런 구절도 나옵니다. 기도할수록 기도하고 사랑할수록 사랑을 더하는 이상한 부풀어기, 내 탓은 결코 아닌 참 신비한 부풀어기. 여러분, 여기 보시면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우리의 기도가 부풀어진대요. 여러분, 부풀어진다고 하는 것은 기도가 풍성해진다 이 말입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우리의 기도가 더 넓어지고 더 깊어지는 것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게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가 점점 나를 만드소서라고 바뀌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기도로 자라게 되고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에 머물다가 실패한 사람들이 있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의 간구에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셨어요. 주십시오, 주십시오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그들이 누구일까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후대가 출애굽한 그들의 선조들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시편 106편 13절에서 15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요구했습니다. 주십시오, 주십시오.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 요구 다 들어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영혼은 쇠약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자기 욕심만을 요구했고 주십시오의 기도만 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 모두가 가나안에 들어간 건 아닙니다. 출애굽 1세대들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출애굽 2세대들도 광야에서 40년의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계속 주십시오, 주십시오 이 신앙에 머물렀던 그들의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자라야 하고 철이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이 한 단계 더 성숙해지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가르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를 만드소서라고 하는 영혼 깊은 곳에 기도를 하도록 우리에게 말씀으로 가르치시고요. 때로는 둘째 아들이 먹었던 쥐엄 열매 같은 그런 고난의 시간을 허락하셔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한번 보실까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떤 기도를 합니까? 아버지 하나님께 나를 만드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십자가를 앞둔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예수님은 아버지 나를 만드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나를 만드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저를 인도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는 매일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뜻대로 나를 만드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여전히 내게 주십시오 라는 기도에만 머물러 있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더 깊어지고 성숙해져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철이 들어야 합니다. 아버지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지요. 아버지 나를 만들어 주십시오, 만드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를 드릴 때 우리의 신앙은 더 성숙해지고 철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철든 그리스도인이 되라 하십니다. 날마다 매일 주님께로 돌이키라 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라 하십니다. 아버지 나를 만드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나를 빚어주시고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종이 되라면 기꺼이 종이 되겠습니다. 나를 만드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에게 더 큰 은총 내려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철든 그리스도인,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시다. 어제보다 조금은 더 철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